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저는요, 포천시 어룡동 신축 빌라단지의 메카, 가장 중심에 있는 4개 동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 영상에서도 몇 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말 사이즈면 사이즈, 금액이면 금액, 많은 분들이 오늘의 집을 보시고요, 계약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중에 가장 타입이 좋은 호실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넓은 주차장 보셨으니까 그 다음은 우리 집 내부 구조겠죠? 바로 보러 가실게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집은요, 사이즈가 정말 넓습니다. 34평인데 금액도 정말 저렴하거든요. 굿빌라TV 특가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넓은 거실 공간부터 말씀드릴게요. 우리 집은요, 양쪽으로 넉넉한 신발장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 3칸 준비를 한쪽에 해드렸는데 중간에 전실 거울도 있으니까 옷매무새 한 번씩 챙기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반대쪽 공간으로도 신발장 공간이 위치해 있는데요. 위로 3칸, 밑으로 3칸, 중간에는 허리선반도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으니까 이 공간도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양 좌우로 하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데일리로 신는 신발들도 편안하게 정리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문은요, 3연동 주문 슬라이딩도 설치를 해드릴 건데요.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대형으로 설치해 드릴 거고 일괄 수동 스위치 들어가 있네요. 오늘의 집 바로 만나보실게요. 오늘의 우집 실내 구조입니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왼쪽 편에 3번 방, 그 옆쪽으로 2번 방, 반대편 공간에는 우리 집 1번 방인 안방 공간과 메인욕실 공간이 있는 구조고요. 복도를 지나 쭉 들어가면 우리 집 넓은 거실과 주방 공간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는 오늘의 우집이거든요. 이 느낌, 이 구조 다른 현장에서도 보셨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집을 지어온 건설사가 이번에는 포천시 어룡동에 이렇게 넓은 집을 시공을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오늘의 집을 보시고 정말 만족을 하셔서 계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요. 영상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보실 공간은 우리 집 3번 방 공간이에요. 와, 이게 3번 방이 말이 됩니까? 사이즈 정말 좋거든요. 전체적으로 우리 집 바닥 공간은 정말 깔끔한 스톤 강마로 시공되어 있으니까 질리지 않는 느낌의 고급스러움을 연출을 해놨고요. 창가 자리는 넉넉하게 2800, 벽체 자리도 넉넉합니다. 3번 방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넉넉한 사이즈인데요. 3460. 우리 집은요, 분양 금액이 정말 저렴한데요. 그만큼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이런 옵션들은 넣지 않았어요. 가전제품을 주는 신축 현장들은 그만큼 분양가가 올라간다는 거 아시죠? 한쪽 공간에 널찍하게 침대 놔주시고요. 한쪽 공간에는 널찍하게 책상과 파우더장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공간에는 널찍하게 붙박이장 시공 가능합니다. 성인 자녀방으로 다 이용 가능하시거든요. 다음 공간도 보실게요.
정말 느낌이 안정적인 실내 공간이 연출되어 있는데요. 다음은 우리 집 메인욕실 공간 보실게요. 우리 집 메인욕실 공간인데요. 느낌 어떠신가요? 정말 홀대 같은 그런 분위기가 연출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세면대 공간은 조적으로 해서 이렇게 넉넉하게 목욕용품 쓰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제 뒤에 있습니다. 천정에서 물이 떨어지는 샤워기가 우리 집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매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된 이런 제품들은 다 외국 수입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반대편 공간에 이렇게 변기가 있기 때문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세면할 수 있는 공간하고 간섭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우리 집 복도 공간도 안정적이지만 천장은 이렇게 magnetic pinpoint 조명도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집이 고급스럽게 느껴지는데요. 다음 보실 공간은 우리 집 2번 방이에요. 우리 집 2번 방도 3번 방처럼 사이즈가 정말 넉넉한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층고가 너무 좋아요. 개방감 좋게 2m 60으로 층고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창가 자리 2600, 벽체 자리는 12자가 넘습니다. 3640. 충분히 이 공간도 성인 자녀방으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침대, 책상, 반대편 공간에는 넉넉하게 붙박이장도 시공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우리 집 1번 방 안방 공간이에요. 느낌이 정말 아늑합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도 와이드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대는요, 대형 침대 이쪽에 넉넉하게 놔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하부 수납장을 짜셔도 되고요. 벽걸이 TV도 대형으로 설치해 놓고 보셔도 돼요. 붙박이장은 안 놓으셔도 돼요. 왜냐고요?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있으니까요. 와, 우리 집 드레스룸 공간 정말 길쭉한데요. 저 앞쪽에 드레스룸 시작하는 공간부터 이 벽체까지 무려 길이가 5m 60, 중간에 환기창도 큰 사이즈로 넣어 드렸고요. 밑에는 액세서리 수납장 공간도 만들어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요, 시스템장은 옵션이 아닙니다. 원하신 대로 널찍하게 설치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파우더장은 맨 안쪽에 은밀하게 깊숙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수납장 공간 널찍널찍하고요. 중간에 거울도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 의자만 놓고 편안하게 화장할 수 있는 은밀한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집 세컨 욕실 공간이에요. 와이드한 거울 수납장 충분히 여기도 수건 다 넣으실 수 있고요. 조적으로 되어 있는 이 느낌 정말 좋은데요. 호텔식 느낌의 세면대 공간, 여기 앞쪽으로 목욕용품 놓고 이용하시면 되시겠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이쪽인데요. 매립으로 다 들어가 있고 여기도 수입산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물은요, 천정 위에서도 떨어집니다. 반대쪽 공간에는 이렇게 양변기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볼일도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침실 공간 다 보셨는데요. 실내에도 널찍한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바로 여기에요. 와, 여기도 웬만한 가정용품 놓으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인 거 눈으로도 보이시죠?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자, 이렇게 복도에 있는 공간들은 다 보셨는데요. 그 다음은 넓은 주방과 거실 공간인데 주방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와, 이 공간은 거의 외국에서 보는 그런 주방 공간 아닌가요? 사이즈 정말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아일랜드 식탁 길이가 몇 미터인지 아시나요? 무려 3m고요. 이 폭도 1m 50이 나와요. 정말 사이즈 크죠? 어머님들이 요리하시거나 설거지 하실 수 있는 공간도 대면형이기 때문에 충분히 TV를 보시면서 설거지를 하실 수 있고 요리를 하실 수도 있어요. 상부 쿡탑은 인덕션과 위쪽에는 대면형 후드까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머님들 좋아하시는 사각대형 싱크볼과 오픈형 수전까지 우리 집은 대면형으로 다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그것만 끝이 아니에요. 보통 주방 공간 가면 수납 공간이 작은 그런 집들도 많잖아요. 우리 집은 뒤쪽으로 이렇게 상부장과 하부장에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다는 거 정말 좋지 않으신가요? 하부장 위에 공간에는 선반 공간으로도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채광 환기 걱정 안 되게 주방 창도 이렇게 와일드하게 설치가 된 집은 우리 집뿐입니다. 식탁 자리는요, 이렇게 길쭉한 구조로 해서 6인용 식탁, 8인용 식탁도 우리 집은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아일랜드 식탁 하부 공간에도 넉넉하게 수납장 공간까지 만들어 드렸고요. 정말 우리 집은요, 가격도 끝판왕이지만 실내 공간도 끝판왕인 것 같아요. 양문형 냉장고도 넉넉하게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우리 집 주방 공간 정말 끝장이지 않은가요? 위로도 넉넉한 수납장 공간 잊지 않았고요. 여기는 우리 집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보기보다 사이즈가 큽니다. 이 앞쪽으로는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질 거고요. 외부 환기창도 넉넉합니다. 수전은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앞쪽으로 세탁기 건조기는 안 놓으셔도 돼요. 더 안쪽에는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를 워시타워로 놓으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도 우리 집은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뭐니 뭐니 해도 우리 집의 가장 포인트 부분은 이렇게 넓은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전면창은 통창이에요. 개방감, 환기 정말 좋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외부의 난간 공간에도 어머님들 꽃이나 화초를 키우실 수 있는 공간도 우리 집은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거실 폭이 정말 넓은데요. 4720. 이렇게 대형 소파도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보이시죠? 우리 집 아트월 공간도 화이트 컬러로 정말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죠. 대형 TV 충분히 벽걸이에 놓고 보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인데요. 이 공간은 3640 월 패드, 보일러 컨트롤러 다 들어갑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물론 들어가겠죠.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집 잘 보셨나요? 오늘의 집은요, 경기도 포천시 어룡동에 위치한 실평수 34평의 넓은 수림타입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현재 어룡동은요, 점점 신축 빌라 단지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주거 인프라가 점점 더 확충되어지는 그런 지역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인근에 도보권을 이용 가능한 농협 하나로마트도 어머님들 장봐오시기에 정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세종 포천 고속도로를 이용하시면 서울 출퇴근도 가능한 오늘의 현장 분양가는요, 저렴하게 2억 4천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실입주금도 단 500만 원만 있으시면 오늘의 집 입주가 가능하십니다. 싸고 넓은 집을 찾으신다면 오늘의 집 적극 추천을 드리고요. 영상의 연락처로 연락을 빠르게 주시면 저 정부장이 직접 연락을 받아서 오늘의 집 이거와 다른 타입까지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